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 일 목요일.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만큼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. 새로운 일의 추진이나 중요한 사안의 결정은 한 발짝 물러서 재점검을 해보세요. 서두르지 않는 여유로움이 승패를 좌우하겠군요. 천구백구십팔 년생. 앗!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힐 수 있어요. 오늘은 오해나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약속을 미루는 것이 좋아요. 밀린 방 청소를 하거나 가족과 함께 하루를 보내기엔 최상의 날이군요. 천구백팔십육 년생. 젊은 혈기로 인해 직장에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자제력을 기르고 성실하게 움직이면 인정받을 거예요. 애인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에너지를 충전받을 수 있겠군요. 천구백칠십사 년생. 몸과 마음은 바쁜데 큰 이익이 따르지 않는군요. 잠시나 자신을 뒤돌아보며 가족과 의논해보세요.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와 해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. 천구백육십이 년생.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겠군요. 사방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발 빠르게 움직여 대응해야 해요. 적극성이 빛을 발하니 최대한 많이 물건을 잡아두는 것이 유리해요. 이렇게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